흐느적 흐느적 걸어가는 좀비를 본 적이 있나요? 좀비가 우리 주변에 있다고 합니다. 우리 주변의 좀비, 스몸비를 아시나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편리하게 사용하는 스마트폰. 길을 걸을 때도 스마트폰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 사람을 스마트폰과 좀비를 합쳐서 스몸비라고 합니다. 길에서 스마트폰을 보면 시야가 좁아져서 교통사고가 많이 일어납니다. 최근 몇 년 보행자 교통사고의 원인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스마트폰 때문이었다고 하네요. 빠르게 달려오는 자동차들이 다니는 횡단보도에서 특히 더 위험합니다. 보행 중 스마트폰 사용을 주의하라는 안전 표지판도 세워졌습니다. 주변에서 스몸비를 본 적이 있나요? 오늘은 속력과 관련된 안전장치와 안전수칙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교통사고가 날 뻔한 상황을 보거나 직접 겪은 경험을 떠올려 봅시다. 빠른 속력으로 달리는 자동차가 정지한 물체나 다른 자동차와 충돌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동차 충돌 실험 영상을 보겠습니다. 실험은 시속 삼십 킬로미터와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자동차와 자전거 마네킹 충돌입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입니다. 마네킹이 산산조각났습니다. 그 다음은 시속 삼십 킬로미터. 더 빠른 속력인 시속 육십 킬로미터일 때 마네킹 모형이 더 많이 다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동차의 속력이 크면 자동차 운전자가 도로의 위험 상황에 바로 대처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보행자는 빠르게 접근하는 자동차를 쉽게 피할 수 없어 자동차와 부딪힐 수 있습니다. 자동차에 설치된 안전장치를 찾아보고 그 기능을 알아봅시다. 먼저 안전띠는 긴급 상황에서 탑승자의 몸을 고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에어백은 충돌 사고에서 탑승자의 몸에 가해지는 충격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동차의 속력을 앞차의 속력에 맞춰 앞차와 적정거리를 유지해주는 차간거리 유지장치.
자동차가 정해진 차선을 유지하면서 주행하도록 운전대를 자동으로 조작해주는 차선 유지 보조장치, 보행자 또는 다른 자동차와 충돌할 위험이 있을 때 자동차를 멈추게 해서 충돌을 막아주는 자동 긴급 제동 장치도 있습니다. 도로에 설치된 안전장치도 알아볼까요? 자동차의 속력을 줄여서 사고를 막아주는 과속 방지턱. 학교 주변 도로에서 자동차의 속력을 제한해 어린이들의 교통안전사고를 막아주는 어린이 보호구역 표지판도 있습니다. 또 우리의 안전을 위해 우리 생활에서 교통안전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하는 사람들은 교통경찰, 녹색 학부모회, 실버 봉사단 분들이 계십니다. 교과서 팔십팔, 팔십구 쪽에 도로 주변의 그림을 보고 위험하게 행동한 어린이를 찾아볼까요? 먼저 여기 횡단보도 근처에서 바퀴 달린 신발을 신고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 횡단보도 근처에서 공놀이를 하고 있는 친구. 여기 뒤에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는 친구는 지금 도로 아래로 내려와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여기 이 사람은 손에 스마트폰을 들고 횡단보도를 제대로 보지 않고 건너다가 차와 부딪힐 뻔했습니다. 위험한 행동을 안전한 행동으로 고쳐볼까요? 이런 바퀴 달린 신발은 안전한 장소에서 타야겠죠? 정해진 장소에서 탑니다. 그리고 도로 주변에서 공은 위험할 수 있으니 공 주머니에 넣고 다녀야 됩니다. 버스는 인도에서 기다려야 하고요. 그리고 횡단보도에서는 좌우를 살피며 건너야지 이렇게 스마트폰을 보며 가다가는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교통안전수칙을 한번 정해볼까요? 우선 첫 번째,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이 친구처럼 좌우를 살펴야 합니다. 두 번째, 이 친구처럼 버스는 인도에서 기다리고 탑니다. 세 번째, 이 사람처럼 길을 건널 때는 자동차가 멈췄는지 확인해야 되고요.
네 번째, 도로 주변에서 공은 주머니에 넣고 다녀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교통안전수칙을 써보고 잘 지켜봅시다. 오늘 우리가 공부한 내용이 담긴 교과서 부분을 다시 읽어보세요. 그리고 공책에 공부한 내용을 정리하며 자기 것으로 만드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최고!